어, 남유다 왕국과 북왕국 이 왕국을 조금 비교해 보자면 어, 대체로 남유다 왕조의 왕들이 신앙적으로 보았을 때 대체적으로 어, 좀 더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근데 왕조의 역사를 훑어보아도 이제 남유다 왕조 같은 경우는 어, 왕들이 안전하게 자신의 모든 그, 어, 통치 기간을 끝내고 안전하게 왕위를 내려, 어, 물려주었다면 이 북왕국 왕조 같은 경우는 어, 끊임없이 반란의 역사가 일어나서 자주 왕조가 교체되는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남과 북의 이 경계선이 조금씩 흐트리, 흐트려지는 모습을 보게 되죠. 결국에는 남유다와 북왕국이 비슷해지는 시점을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왕조의 역사를 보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는 북왕국이나 남유다 왕국이 결국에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여 심판을 받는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죠. 어, 북이스라엘 왕국에서 일어났던 우상숭배의 제약이 이, 어, 남유다 왕조와 아합 가문의 혼인을 시작으로 남유다에서도 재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그런가 하면 북이스라엘에 일어났던 모반의 역사, 피해 역사가 이 남유다에서도 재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아달랴의 대학살에서 극적으로 살아남았던 요아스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극적으로 왕위에 올랐던 것이 무색하게도 그는 신복들의 배신에 의해서 이제 무참하게 살해가 당합니다. 더 비극적인 것은 이 모반이 대를 이어서 그의 아들 아마샤 때에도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아마샤가 그 신복들의 배신으로 인해서 이제 살해당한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본문은 그 모반의 이유를 정확하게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 역대하의 동일한 본문은 그 이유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역대하서는 아마샤의 비극적인 최후가 그의 불신앙에 따른 것임을 분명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역대하서는 참고로 또 요아스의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요아스, 역대하 동일한 본문을 보면 요아스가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잘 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여호야다가 죽은 후로는 이 유다의 백성들의 말에 따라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다, 남유다의 우상 숭배를 철저하게 경고했던 여호야다의 스가랴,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의 예언을 결국에는 요아스가 무시하고 그를 죽임으로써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는 모습을 우리가 역대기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아, 역대기서는 분명히 그 스가랴를 죽은, 죽인 일로 말미암아 요아스가 어, 그 신복들에게 배신당해서 죽임을 당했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열왕기서에서는 그 침묵하고 있지만 역대기서는 추가적으로 요아스의 우상숭배를 분명히 말하고 있고 그것이 요아스의 중대한 경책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요아스와 아마샤, 이 남유다의 두 왕이 대를 이어 신복들에게 살해당했던 이유에 대해서 성경의 종합적인 결론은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그들이 정치적으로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경건하지 못했던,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던 이유가 그 결정적인 이유였던 것입니다. 근데 남유다 왕국과 북왕국 왕조를 좀 비교해 보자면 우리는 그 둘이 출발선이 조금은 달랐었음을 우리가 기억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남유다는 이른바 영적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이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시작이 어떠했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북이스라엘의 시작은 여로보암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로보암이 어떻게 그 왕국을 열게 되었냐면 그가 이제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신상으로 둔 이제 성소를 이제 만들어 놓고 레위인이 아닌 일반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우는 그런 이제 범행을 저지르게 되죠. 그러니까 그는 여로보암은 시작부터 하나님께서 매우 분노해야 할 우상숭배로부터 왕조를 열어 젖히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아래에서부터 그 어, 북왕국에서는 그 왕, 왕자들이 보고 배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여로보암부터 시작된 우상숭배를 보고 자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북왕국의 거의 모든 왕들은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것이, 그들이 보고 배웠던 것이 여로보암의 행위였기 때문에 그들이 그 시작부터가 조금은 어긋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남유다 왕조 같은 경우는 좀 얘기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남유다 왕조 같은 경우는 비록 솔로몬이나 르호보암 같은 안 좋은 사례들이 있었지만 남유다 같은 경우는 다윗이라는 아주 훌륭한 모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유다 왕조의 왕들을 보자면 몇몇 왕들은 그들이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노라는 평가를 받는 왕들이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남유다 왕조에게는 다윗이라는 아주 훌륭한 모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로보암이 아닌 다윗이라는 훌륭한 모본의 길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훨씬 더 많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또 더불어 남유다 왕조에는 특별한 은혜가 있었는데 바로 다윗 언약이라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다윗 언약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살아생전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했었던 약속으로서 어, 내가 너의 후손을 영원히 왕조에 왕위로, 왕위가 영원히 이어지게 하겠다. 그러니까 다윗의 왕조가 영원히 왕위에 오르게 하겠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이 다윗에게 주어졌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 남유다의 왕조의 중에 아비얌과 여호람이라는 왕이 있는데 이 두 왕은 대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우상을 섬겼던 대표적인 왕으로 언급이 되는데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다소 느슨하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에 이 두 왕에 대해서 하나님이 다윗을 생각하여서 등불을 그들에게서 옮기지 아니하고 그들의 왕위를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아비얌과 여호람은 하나님의 엄격한 기준으로 따라서는 북이스라엘 왕국, 왕조들의 왕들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엄격한 심판을 받아야 하지만 그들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했던 그 약속 때문에, 그 다윗의 언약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처럼 남유다는 다윗 언약이라는 그 특별한 은혜 때문에 동일한 북이스라엘과 동일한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좀 느슨하게 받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열왕기서를 통해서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특혜에도 불구하고 남유다 왕들은 하나님의 기대에 그닥 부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유다 왕들 대다수들이 산당을 하는 데에 굉장히 소극적이었던 것을 이 성경 열왕기서는 지속적으로 기록하면서 그들이 하나님께 온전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을 지속적으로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 같은 경우도 어, 그가 비록 왕위를 끝까지를, 끝까지 왕위를 지켰지만 그도 산당을 헐지 않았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서 말년에 나병에 얻어서 말년까지 죽을 때까지 고생했다라는 그런 기록이 우리가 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남유다를 특별히 더 아끼셨고 또 남유다에게 더, 더 많은 은혜를 주었지만 남유다 왕들은 하나님의 이런 은혜 앞에서도 안일하게 행동했고 결국에는 남유다 왕조들, 왕들도 북이스라엘 왕들과 같은 동일한 하나님의 심판을 결국에는 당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오늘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라는 이제 명언이 있습니다. 그 스파이더맨이라는 영화에서 나오는 명언인데 우리에게 잘 알려진 노블리스 오블리주도 이와 비슷한 맥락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에게 주어지는 어떤 힘이나 영향력에 따라서 주어지는 책임감의 무게도 달라진다는 것을 명시하라는 뜻입니다. 예수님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할 것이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남왕조와 북왕조 중에 누가 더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음, 아무래도 남용자고, 남왕국이 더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남유다나 북왕조가 결국 비교했을 때 초창기에는 조금은 좋은 성적을 얻었을지는 모르나 그 왕조가 지나감에 따라 결국에는 두 왕조 모두가 하나님께 낙제, 낙제점을 받고 두 왕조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유대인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는 그 선민사상이라는 특별한 정체성을 맹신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들은 이방인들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자신들이 심판에서 제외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그런 근거 없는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 등장하는 여호와의 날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날인데, 그 날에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방인들은 모두 심판을 당하고 자신들은 언약, 언약 백성이 자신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 여호와의 날을 고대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구약의 여러 예언서들은 그 여호와의 날이 결코 유대인들에게 구원의 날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행보가 이방인들과 크게 다를 바 없기 때문에 결국 여호와의 날이 너희들에게 구원의 날이 아니라 다른 이방인들과 같이 똑같이 심판의 날이 될 것이라고 이 구약의 예언자들이 경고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신약에 넘어와서 이 유대인들의 잘못된 이 언약 백성이라는 이 잘못된 정체성에 대한 맹신을 이 바울이 그들의 아리란 생각들을 뒤집어 엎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을 유대인되게 만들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로마서에 의하면 적어도 어떤 혈통이나 율법과 같은 그런 외형적인 조건들이 대답이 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바울에 의하면 유대인을 유대인답게 하는 것은 믿음에 근거한 의로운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어떤 유대인 혈통을 이어받아서 유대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실로 믿고 하나님 말씀처럼 살아가는 사람은 전부 다 유대인이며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언약 백성이라고 바울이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하나님에게 먼저 선택받은 대가로 보다 더 뛰어난 신앙적인 삶을 구현해내야 되는 삶을 살았어야 돼도, 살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은 정작 이방인들과 크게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유대인들은 자신들은 언약 백성이라는 이 근거 없는 자신감에 심취해서 오히려 자신들이 더 특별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선민사상에 취해서 있었을 뿐 그것을 삶으로 증명해내지 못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유대인들을 결코 죄 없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구약의 예언자들이 열거하는 그 심판의 목록을 자세히 보면 어, 그들이 이방인의 여러 나라들을 심판의 목록으로 올리고 있지만 어, 이스라엘, 유대, 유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도 자주 그 심판의 목록에 열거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남유다 왕조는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이 만병통치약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하듯이 아하시야 왕이 어, 그는 남유다 왕조의 왕이었지만 그가 아합과 결탁한 연고로 아합 가문과 함께 멸망에 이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요아스 왕도 어, 극적으로 하나님의 대학살에서 극적으로 살아남아서 극적으로 왕위에 오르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지만 그 역시 우상숭배를 끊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신복들에게 살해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그의 아들 아마샤 역시도 동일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고요. 그의 아들 아사랴 역시도 말년에 나병을 얻는 그런 끔찍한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굉장히 공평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공평함에 대해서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더 큰 은혜에는 더 큰 책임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블라인드 테스트라는 것을 혹시 아십니까? 어, 제품을 공정하게 테스트하기 위해서 눈을 가린 채로 테스트를 한다고 해서 블라인드 테스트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잘 알려진 예로 이제 코카콜라와 이제 펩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코카콜라와 펩시 중에 어떤 콜라를 더 선호하십니까? 제가 이 질문을 이제 평상시에 많이들 물어보는데 주로 이제 탄산을 선호하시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 어, 코카콜라를 훨씬 더 선호하는 경향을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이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 이 코카콜라와 펩시 중에 펩시의 콜라, 펩시콜라 맛이 더 선호하더라는 실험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 이런 어, 블라인드 테스트는 이런 이제 실험 결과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유력한 어, A 후보와 유력하지 않은 B 후보를 두고 테스트를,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해 보니까 모든 사람의 예상을 깨고 A가 아닌 B가 더 선호를 받는 그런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오늘 우리가 또 하나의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본다고 생각해 봅시다. 믿는 크리스천과 우리 크리스천과 믿지 않는 무신론자들을 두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실험 주제는 그것입니다. 두 크리스천, 어, 두 부류의 사람들 중에 어떤 부류의 사람이 더 의로운 삶을 살게 되는가, 살고 있는가 라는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 누가 기독교인이라는 사전 지식이 차단된 채 오롯이 삶으로 평가를 받아야 한다면, 그렇다면 우리 크리스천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까?
계급장을 다 떼고 정말 삶이라는 그 하나를 두고 우리가 평가를 받아야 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삶으로 그것을 증명해낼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여러분에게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더 호의적인 평가를 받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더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한다면 하나님에게도 그닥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제가 인터넷에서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한 번은 어떤 크리스천이 직장 생활을 하는데 어, 일부러 어, 이제 직장에서 자신이 크리스천인 걸 밝히지 않은, 않, 않은 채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서 어떠한 계기로 자신이 크리스천인 것을 밝히게 됐는데 주변의 모든 직장인들이 놀랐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더 놀라웠던 사실은 자기가 오래도록 같이 직장 생활했던 바로 옆에 있는 직장인도 자신이 크리스천인 것을 밝히더라는 것이죠. 제가 언젠가 길을 걷는데 그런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 저는 교회에서 목사라고 이렇게 대접을 받는데 정작 교회 밖에서 사람들 앞에서 나는 정말 어, 신앙으로 일, 어, 실력 인정받고 있는가? 나는 저 길거리의 사람들보다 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생각이 문득 길을 걷다가 찾아왔었습니다. 근데 쉽게 확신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제가 교회 안에서는 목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목사님이라고 대접받으면서 그렇게 사람들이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사람들이 귀담아 듣고 제가 이렇게 앞에 서서 영향력 있는 이렇게 일들을 하지만 정작 내가 교회 울타리 밖을 벗어나서도 나는 과연 목사라는 그런 타이틀에 걸맞는 신앙을 삶으로 증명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사실 쉽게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쉽게 확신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게 조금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오늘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그 질문 앞에 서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삶에서 실력으로 드러나지 않는 것, 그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 번은 담임 목사님이 교역자 시간에 그런 질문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권위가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아느냐? 그것은 차이에서 비롯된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결국 질적인 차이가 권위를 낳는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어, 절로 고개가 끄덕여졌었습니다. 여러분, 크리스천의 권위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 것일까요? 우리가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거기서 우리의 권위가 나오는 것일까요? 그러나 일반 세상에서 크리스천을 보는 시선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에서 어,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서 크리스천의 권위는 세상 사람들과 질적인 차이를 빚어내는 그런 삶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JESUS CHURCH 성도 여러분, 어쩌면 교회 울타리 안에서의 나는 진짜 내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진짜 나의 실력은 저 냉혹하고 치열한 세상에서의 나일, 수, 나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나는 과연 그 세상 속에서, 그 치열하고 냉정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부인하는 정말 그 냉혹한 현실 속에서 나는 그 실력으로 나의 신앙을 증명할 수 있는지를 좀 되돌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당당하게 yes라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과의 선은 우리가 긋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과 선을 그어, 그, 긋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면 예수님은 절대로 세상 속으로 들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 속에서 들어가서 세상과 섞여 살았지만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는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는 선을 긋지 않되 그 세상 속에서 질적으로 차이나는 삶을 통해서 그 삶의 경계를 분명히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크리스천으로서의 실력을 드러내 보일 수 있고, 그래서 크리스천으로서의 권위를 분명히 낳을 수 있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칠월 계속해서 예배는 잘하면 잘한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예배를 집중해서 어, 집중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이제 팔월 달에 있는 여름 성경학교와 또 중고등부 수련회를 위해서 하나님 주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주님을 분명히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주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실력이 어디서 드러나야 되는지 다시 한번 살핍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직분을 가진 사람으로서 신앙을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실력이 과연 교회 밖에, 울타리 밖에서도 실력으로 드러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되돌아보며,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신앙이 실력으로 드러나서 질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삶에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복된 우리 크리스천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